이쪽이라고 뜨네요. 어, 이쪽이라고 뜨니까 가봅시다. 어, 뭐 있겠지 뭐. 어, 죽네? 주먹에 죽네요. 주먹질에. 몰랐어. 주먹질 안 하는 줄 알았더니 주먹질 하잖아. 돈다모아, 돈, 돈 다 모아? 돈 다 모아가 뭐죠? 뭔가 이거 호라이즌 제로던 하는 느낌 나는데요? 호라이즌 제로던 할 때 또 이렇게 막 모아서 하는데 여긴가 보네요. 어, 무서운데? <laughs> 들어가기 싫은데, 시커먼데. 잠깐만요. 이거 낮으로 만, 이거 명상에서 낮으로 못 만듭니까? 명상 좀 합시다. 너무 무서워요, 밤에는. 아니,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고. 알았어요. 알았고. 음. 잠깐만요. 이게 아침이니? 이게 낮이니? 명상? 됐어. 됐어. 됐고. 해가 떴죠? 오케이, 알았어. 어. 아, 돈 다 모은다고요? 어, 알겠어요. 뭔가 돈대그만 같은 느낌이었어요. 돈대 길이길이 돈대 길이길이 돈대 그만! 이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해? 빠르게 수영. 갈매나무 있네요, 여기. 됐고. 음. 야, 더 모아가자, 온 김에. 어, 뭐 필요할 때가 있겠지만. 오케이. 그래서 갈매나무를 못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오라, 오라 그런 거지? 음, 저 상자 있다. 뭐 되는 거, 뭐 상자 루팅 되는 거 아니냐? 아니구나. 음. 음, 일단 수집해. 하나 남았죠? 다 털어갑시다. 음. 온 김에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고 됐어, 올라가. 어, 뭐야, 젠데잖아. 진짜. 다 털기는 무리군. 가자. 근데 이 갈매나무를 모았다 치고 갈매나무를 어디다 쓰라는 거지? 어, 저기 퀘스트 있잖아. 아줌마! 나한테 뭐 부탁할 거 있어? 아, 뭐야. 올라가요! 아저씨! 왜 못 올라가요? 이게 뭐 이럽니까? 왜 못 올라가요, 여기를? 아니! 왜 낮은 곳에 왜 못 올라가지? 왜 보게?
Something new. Hey!
어, 알았어. 잠깐만 기다려봐요. 응. 왜요, 왜요? 뭐, 뭐, 무슨 일인데요?
Last time I lend out.
무슨 일인데요? 내가 해결해 줄게요.
Lost your key, ma'am?
아, 열쇠를 잃어버린 거야?
No, not me key.
프라이팬?
Me pan. It's always sat there empty, this hut. That is, till the night afore the battle. A man arrived, walked right in like 'twere his own.
뭔 소리지?
Was standing in the window, peering at the goings on. He must have 'Cause next I knew, there he was, coming my way.
그때 후라이팬을 왜 잊어버렸는데요? 그래서 후라이팬을 왜 잊어버렸냐니까?
So grabbed me pan for protection, see?
아, 프라이팬을. 음. 자작나무 껍질 있으십니까? 라일락 열매나 아니면 석탄 약간이라도?
He just asks all polite, Gran, got any birch bark by chance? Lilac berries or even a few coals? Nay, says I, and you must be right daft to... When I sees he ain't listening, just staring at me pan like a magpie at a copper.
까치가 동전을 보더 내 프라이팬을 쳐다보려군.
Lend it to me, Gran.
그렇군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Interesting. What happened?
Afore dawn, another rode up to the hut. But come on, only the first fella left.
이 프라이팬 어떻게 하라고요?
Locked the door, hopped on his horse, and... Will you help me, dearie?
얘야?
Bring an old widow her pan. I could never break down that door myself.
죽었어? 알겠습니다. 도와드리죠. 어. 그냥 아들로 저거, 저거 부수면 될 것 같거든요.
Never taken on a pan contract.
음.
Fine, I'll go. You should wait here, just in case.
들어가 봅시다. 어. 뭐야? 뭐야? 들어가. 하! 부셔. 어. 부시고. 보자. 어, 일단 다 주워. 오케이. 뭐야? 살점? 사냥 바지. 뭐 있다, 있다. 다 주워 있다. 다 줬고. 어, 잠깐만요. 지금 불태워라는 형식으로 뜨는데?
A corpse. Explains the stench.
근데 죽었나 본데? 뭐야? 왜 죽었지? 잠깐만요. 뭐야? 카닥한 탕약? 이거 뭐야? 아, 이게 프라이팬이죠. 그 문제의.
Huh, the priceless frying pan. Huh, scrubbed cl- Looks like the mystery man didn't need the pan so much as the soot off it.
아, 프라이팬의 검댕이. 아, 편지 쓰려고.
To make ink, write letters.
무슨 편지길래? 잠깐만.
What's that, dearie?
Nothing, nothing.
잠깐 기다려봐요. 아주, 아줌마. 프라이팬 가져갈게요. 어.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요. 위에 뭐가 looting이 되는데 looting이 지금 그게 안 되거든요. 방향이 안 되거든요. 아줌마 잠깐 기다려봐요. 이거 좀 털어갈게요. 죄송한데. 음, 털 게 많거든요. 조사 좀 합시다.
His throat. He was garroted.
교살당했다고?
And some old scars.
살해당한 거잖아 그러면.
Kind of soldier might have.
몰라.
But when I gab to myself, they say I'm going barmy.
아, 그래서 어쩌라고요. 아줌마 기다려봐요. 기다려보시고. 음. 잠깐만, 뭐를 내가 주웠는데. 소지품 안에 검에 바를 기름이 있군요. 사용하려면 여러 번 검에 바르세요. 기다려봐요 좀. 알겠어요. 알고 있으니까 기다려봐요. 님. 잠깐만요. 음.
뭐야? 비교 이거 아닌가? 아, left, left two였구나. 아니, 죄송합니다. 음. 바지가 더 좋잖아. 차. 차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기름 이용한 거 알고 있으니까 좀 꺼져 주실래요? <laughs> 죄송한데. 자, 프라이팬은 그렇다 치고 아까 얘가 쓴 거 있었는데 이거 뭐예요? 썩은, 썩은 건가? 저거? 썩은 살점. 살점 모아서 뭘 한다는 거지? 됐어요? 응. 됐고. 아줌마, 아, 프라이팬 가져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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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가져가시오.
Here, your frying pan.
당신의 프라이팬입니다. 여기요.
Mine? But mine were black with soot, and I could see myself in this one if I wanted. But them years are past.
Soot's just what the gentleman needed.
음. 검댕이 제거해주면 고마운 거 아닙니까?
He scraped it off, made ink out of it.
And... and the other fellow?
죽었어요.
Dead. Round up a few boys and bury him outside the village. Deep, so the necrophages don't...
음. 군인과 관련된 내용 같아요.
Hang about! You've earned a token of thanks.
얼마 주시는데요?
Here, son, for the road.
자애로우시네요. 감사합니다. 얼마 주신 거죠? 한 십, 십 골 주신 건 아니죠?
Fry up a nice one this for or a pie.
송하나 꼬치구이를 할 수 있겠어. 깔끔한 프라이팬. 오케이.
Wind's howling.
이 아줌마가 사과만 줬어요. 그래. 사과가 어디야? 어, 사과도 비싸던데. 사과, 이 사과가 아까 그 드워프가 준 거보다 더 많아요, 돈이. 비쌌거든요, 사과 꽤. 바람 부는 것 보소, 이렇게. 근데 그, 그 그리핀을 좀 잡을 수 있나, 내가? 그게 문제인데. 퀘스트 있다. 중간에 퀘스트를 조금씩 하면서 갈게요. 이게 제가 지금 레벨이 아직 이라서 그 그리핀을 못 잡을 것 같거든요. 어, 여기 그거 아닌가? 뭐야? 여기 무슨 집이지? 집 한번 들어가 봅시다. 원캐를 주죠? 아, 아, 아저씨! 퀘스트 주세요. 오돌란이라고 사네요.
Greetings.
A witcher? You see the notice?
아니, 공고 안 봤는데?
Here
Well, first I've heard.
어, 처음 들어. 나 그냥 발로 뛰는 앤데?
There a problem?
Aye, 'tis haunted.
귀신에 씌었다고?
Has been for a good twenty years.
어?
Twenty?
아까 걘가 설마?
So why'd you put out a notice just now?
'Cause earlier on we drew our water from the river.
아,
But so many corpses floating in it after the battle, it's turned noxious. My daughter Mandy drank.
얘 고치게 해달라는 것 같아요.
Herbalist claims you fight a fever with drink.
약초산을 마실 것으로 열을 치료하셨다더군.
And not beer nor cider, but water.
어.
Clear, pure water.
유령 쫓아내달라 그런 것 같은데? 유령에 대해 설명해 주시오. 그 칠 렙짜리 유령 개 같은데?
This ghost. Describe it for me.
Well, it's...
끔찍하게 무섭지? 끔찍하게.
I meant, what does it look like?
It looks like a woman, but fresh from the grave.
맞네, 걔 맞네. 여자 같아서 더러운 옷과 녹말을 걸치고. 음, 음, 반, 본 적 있어.
Some wraith.
본 적 있는데 모르는
Or maybe...
If you don't wallop it, Master, if you don't take care of it, they...
척 하는 것 보소. 도와주도록 하지. 아, 보상에 대해서 상의해볼걸.
Fine, I'll help. Where's this well?
In Havel, a settlement on the heights.
젠장.
It's about...
알았어. 끄덕. 응. 나중에 할게요. 여기 다 끝났죠?
Damn deer stripped the bark off the trees again.
뭐 가봅시다. 궁금하긴 해요, 좀. 내 실력 정도면 그냥 가도 되지 않을까? 솔직히? 가, 가봅시다. 우리 한번. 뭔 일 나겠어? 뭔 일 나면 다른 퀘스트 타고 가면 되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근데 왠지 이 퀘스트가 지금 명확하게 어, 그리핀 잡으러 가는 거 아닌 것 같아요.
Nilfgaardians were celebrating. Griffin interrupted them.
축제를 벌지, 벌리고 있었고, 어, 그리핀이
Ground's black, saturated with blood.
부서진 다리라고 되어 있네요. 뭐야? 위쳐 센스 썼는데? 무슨 소리 나지 않습니까? 이상하다? 무슨 소리야 이거? 개소리가 나는데 개소리가? 야, 누구야? 나와! 아, 저게 움직이는 소리구나. 뭔가가 움직이는 소리가 저렇게 나오나봐요. 뭐야? 개다. 개들 저기 있다. 됐고요. 음. 개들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으니까. 몸은 다부진데? 그러게. 다리는 생각보다 슬림하네요, 진짜. 음. 조사 다 했는 것 같은데 이상하다. 주식에도 아, 여기 있구나. 그르렁대기만 하고 오든가! 임마들아!
These prints are older and deeper, heavily armored.
더 깊숙하고.
Nilfgaardians, probably.
닐프가드 녀석들이라고? 아, 여기 이거. 이건 뭐야? 아, 빠른 여행 제, 됐고요. 안 되겠다? 야, 일로 와봐. 야, 너네 일로 와봐. 어디 갔어? 어디 갔습니까? 얘들. 일로 와. 어디 그렁그렁 대? 응? 일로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칼 꺼내요, 니가. 일로 와. 안 가, 안 가, 안 가. 너무 많다, 야. 너무 많은 게 아니라 너무 멀다. 아이돌 몸매예요? 그런가? 아이돌 몸매인가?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앞이 안 보여요. 문제는. 이게 발자국이 있었거든요? 발자국을 내가 여기를 다 살펴봤는데 여기를 또 살펴보라고 뜨는 이유가 뭘까? 여기서부터 여기로 갔거든요? 발자국이. 내가 앞에를 살펴본 건데 그러면. 어쩌라는 거야 이거? 일로 갔잖아. 여기서. 여기서 임마. 여기서. 여기서. 발자국을 다 살펴봤는데. 이 발자국 이 발자국 틀린 거니 혹시 아니지? 아래 뭐 또 있나? 밑에 상자가 있군요. 방금 뭐 한 거야? 방금 뭐 한 거지? 아, 이쪽으로. 아, 부른 거구나. 뭐가 위에 있나 또? 올라가 봐요. 아, 위에 또 있구나 뭔가. 이거를 거슬러서 올라가야 되나 봐요. 이 발자국을. 개 소리는 들리는데 개는 없고 이거 올라가야 되나 보다. 올라가 봐. 오케이. 어, 거슬러 올라가라는 얘기구나. 올라가 봐. 투구꽃! 투구꽃은 독 아닙니까? 독? 독꽃 아니에요? 알아, 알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네가 안 가르쳐줘도 내가 했거든, 임마. 아, 아. 이거 뭐야? 아! 이 아재가 정말. 아재 그냥 이쪽에서 올라가요. 이쪽에서 올라갈 수 있지 않습니까? 올라갈 수 있잖아! 야, 임마. 아재! 할아버지라고 불러드릴까요? 아, 누르고 있으면, 아, 누르고 있으면,
Griffin's nest. What remains of it, at least.
누르고 있으면이군요. 이거 뭐야? 사람이다.
Corpse is a couple of weeks old.
몇 주 정도 되시죠? 어?
Still alive when the griffin brought him here.
그리핀 죽었는데요?
Took a long time dying.
뭐야? 왜 죽었어 얘? 너 왜 죽었냐? 얘 왜 죽었죠?
Female. Larvae in her wounds have already hatched. Been dead at least a week. Other griffin must be a male.
음.
수컷, 수컷이 남아있는 거구나.
Thick shaft, dense barbs.
수컷이 그러면 복수하는 건가? 로열 그리핀이래요.
A royal griffin.
나이를 알아본다.
Beak tips worn. Gray hairs in the coat.
열 살에서 열두 살?
Ten, twelve years old.
별로 생이 길진 않은가 봐요.
Griffins pair off for life when young. Male must be about the same age.
어... 늑대입니까? 상처를 둘러본다.
Deep cuts over the whole body. Not a drop of blood on the beak or claws. Didn't defend herself. Crept up on her while she slept.
아, 자고 있는 동안 덮쳐서. 그래서 복수하는 것 같은데? 남편이 그러면? 물러난다. 그러면 남편 그리핀이 오겠지?
Explains why the male I ran into was so aggressive.
펄떡 펄럭. 음.
Hunted the Nilfgaardians down here in the forest first, then started prowling the area.
자기 아내를 죽였기 때문이구나. 음. 이유가 있었네요.
Done what I could.
그리핀에게도.
Should talk to Vesemir.
베스미어가 얘 이렇게. 전투 준비. 결코 상대를 얕보지 마라. 이 규칙은 위쳐의 교리 중심을 차지하며 어, 적절한 준비 덕에 위쳐는 수없이 많은 고수를, 목숨을 구했습니다. 전투 전에 짜만의 포션을 제조하고 기름을 만들거나 장인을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네. 강력한 상대와 맞설 것 같으면 공격에 나서기 전 부가 퀘스트를 좀 마무리해두고 하, 하래요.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됐고요. 어. 물약이 문제인데 현재 잠깐만요. 어, 아, 이거 말고요. 죄송, 이거 뭐야? 아드 표식 강도 표, 그게 없거든요. 아, 수리공고 있네요. 어, 좋아. 됐고. 잠깐만요. 아, 아니에요. 죄송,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명상으로 지금 물약을 만들려고 그랬어요. 연금술. 이게 바뀌어가지고 그냥 만들 수 있더라고요. 명상 안 해도. 아, 기름. 알코올은 뭐야? 됐고. 연금술 물질. 뭐야? 탕약. 바실리스크 탕약. 카다칸 탄약? 치명타 확률을 높인다. 버베나. 됐고요. 포션. 제비. 애기 똥풀. 아, 익사차에 내가 필요하구나. 음, 드워프 증류수? 드워프 증류수는 어떻게 만드냐? 알코올 없냐? 잠깐만요. 음. 음. 드워프 증류수가 필요한데 드워프 증류수가 없거든요. 빈병, 체리 코케를. 이거는 상점에서 사는 것 같고. 음. 이건 뭐야? 독성을 영으로 만들고 다른 포션의 효과가 사라진다. 이런 것도 있군요. 물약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부족해요. 많이. 많이 부족하고. 음. 자, 베스미한테 말을 걸러갑시다. 말로 걸러가면 뭔가 있겠지 뭐. 말, 로치, 로치, 삐요, 로치, 로치, 우리 로치, 음, 그렇지. 잘했지? 잘했지? 가자.
그렇지? 알아서 가준다고 했지, 해주지 않았지? 길이 없지? 망했지? 됐어. 이제 길로 들어와. 그래서 알아서 가줄 거예요. 이쪽이 맞지? 이쪽이 맞지? 이상한 소리 내지 마치? 내립시다. 왜 이래요, 아줌마? 깜짝 놀랐잖아요.
It's Durban now.
아! 할 거지, 너도. 안 하네.
Freak.
뭐야?
Which field is that the other side of the river?
가져가.
By the wood. Boy in clinic.
응, 됐으미요.
Yes? What is it, Wolf?
알아왔어요. 그리핀의 의뢰를 수락했습니다.
Got good news and bad news. Good news first. Captain of a Nilfgaardian garrison knows where Yennefer went.
예니퍼 행방을 알게 됐죠.
And the bad's that we have to kill the griffin for him.
오, 눈치 빠르신데요. 눈치 완전 빠른데?
What else could he want from two witchers? Go on. Tell me what you know.
Griffin's abandoned its lair. Gotta make a lure, set a trap.
눈치 완전 빠르신데요, 할아버지? 역시.
And how's that going?
그리핀에 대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갈매나무 주워왔다고 얘기해봅시다. 뭐 만들어주나?
Got the buckthorn.
갈매나무 가져왔다요.
Ought to work like a charm.
음. 어, 뭐 어떻게
Powerful scent.
More like stench.
사용하는지 알려줘요.
City boy. Rotting meat, manure, piss, standard smells of the countryside. Remember Tretogor, hunting that Zeugl in the trash heap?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줘요.
You spent half the next day bathing, scrubbing yourself.
트레고, 트레토고로의 쓰레기 더미?
How can I forget? You ever gonna stop bringing that up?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런 게 있었나요? 그리핀에 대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Learned some things. It's a male, had its nest in the Vulpine Woods.
여우의 숲에 둥지가 있습니다. 아내가 죽었더군요.
The Nilfgaardians burned the woods down, killed its mate, smashed their eggs.
그래서 복수를 하는 겁니다. 알들도 부셔버렸어? 나쁜 놈들이네.
Thought they'd fixed things.
어, 나쁜 놈들이네.
It's always the same.
닐프가드애들 잘못했네.
Instead of sending for a professional, they try to do it themselves. <laughs> Fine. If everything's ready, say the word and we'll get to work.
자, 바로 착수하자고 하는데 잠깐만요. 죄송해요. 님 잠깐만요.
Later, Vesemir.
자, 준비 좀 합시다.
나.
아재한테 가서 갑시다. 가봅시다. 뭐 어떻게든 되겠지.
Yes? What is it, Wolf?
아재, 그 그리핀 말인데 그 물약 뭐가 필요한 겁니까?
Been busy with the Griffin contract.
응?
And?
함정을 설치할 시간입니다.
I'm ready.
고고싱!
No point in waiting. Let's find a good spot to ambush it.
무기를 만들어서 가고 싶은데 무기 만들기가 좀 무리일 것 같거든요.
Picked one out already, other side of the stream.
길 반대편에서 숲이 있어.
There's fields and a grove. Plenty of room and far enough so no one will get in our way.
아재 도와주는 거죠? 아저씨 도와주니까 괜찮을 거야.
Good. Meet you there.
그곳에서 만나죠. 아저씨가 도와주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 벼락 포션을 제조합니다. 나오네요. 오케이, 좋아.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망령 대응 공격력? 망령, 망령 대응 공격력? 별화 포션이 뭐 어디, 어디 있어? 아, 포션, 아, 포션이 자동으로 생겼네요. 아, 포션이 자동으로 생겼어요. 잠깐만요. 음, 물품 이거 사다, 하라고 소지품창 열라고. 음. 여기서 어. 뭐 별화 포션 한 번에 세 개 만들어지잖아. 아, 중독도 공격력이 증가한다. 음. 얼마나 가는데 이 시간이? 삼십 초인데? 지금 그 지금 먹으면 안 돼 그럼. 얘 밑장 빼기 하는 거야 나한테. 어, 됐고. 닫아. 나가자. 가자. 아니 가자고. 가자니까? 설마 꼭 먹어야 돼요? 지금 현재? Right now? 진짜니? 아, 착용하라고. 알았어. 이상하네. 확인. 음, 됐어. 설명이 참 완벽하지 않거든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저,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 아, 젠장. 뭐 좀, 뭐 좀 알아볼라 그랬어. 진짜 너무하네, 너네들 진짜. 얘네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거는 근데, 뭐지? 니어 오토마타다 하고 왜 로우 앵글을 잡아줍니까, 계속. 쓰잘데기 없이. 볼 것도 없는데. 볼 것도 없는데 로우 앵글을 계속 잡아줘요. 왜일까요? 나 근데 이거 업데이트 했나? 업데이트 했나 모르겠네. 잠깐만요. 여기서 그러면 물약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물약을 이걸 어떻게 먹는다? 꾹 누르고 있으면 되나? 그러네. 꾹 누르면 되는군요. 알겠습니다. 갑시다. 음, 뭐야. 베스미어 뭐예요? 땅거지처럼? 아, 설마 얘가 베스미어인 줄 몰랐어요.
Stream, ample leaves of grain, charming place.
땅거지처럼 뭐 하세요, 거기서? 음.
Perfect for an ambush.
I know how to choose 'em. So, ready?
시작해도 좋습니다.
Let's start.
고고싱!
Wind's good. Bait scent will spread quickly.
아, 미끼 설치하는 거였어? 미안해요.
Now all we have to do is wait.
땅거지인 줄 알았잖아요.
Come on, we can cower in the shade of those birches.
바닥에서 이상한 거 보고 있어서. 자작나무 그늘에서 두드리고 주죽을 쭈그리고 있자고? 자작나무가 또
So tell me, once we find Yennefer, what'll you do? Got your eye on a contract?
그래?
No. I'll go to Kaer Morhen.
Little early to settle in for the winter.
얘네들 예니퍼 왜 찾는 겁니까?
Snows are a way off, yes. And that's what worries me.
그게 지금 나왔나? 기억이 안 나는데?
Nilfgaard's crossed the Pontar in the east. Puts them maybe a week's march from Kaer Morhen. If they reach the valley before snows can cover the passes, well, we need to cover our tracks, hide our paths.
음, 케어모엔을 방어하기 위해서 가겠다는 것 같죠?
Speaking of winter and wintering, think you'll come this year?
지키기 위해. 안 갈 것 같은데 얘는? 아니, 안 가, 안 가.
Maybe. Might bring a guest.
저 덤인가봐요, 저게. 좀 잔인한데 뭔가? 왔어? 왔어? 와이번? 아, 그리핀?
Hear that? It's close.
좀 많이 기다렸네요, 얘들 보니까.
Let's go give it a warm welcome.
따뜻한 환대를 해줍시다.
Wait, take this.
뭔데? 뭔데요? 설마 물약 그냥, 오, 뭐야 이거?
A crossbow.
석궁?
Won it in a card game while you ran around.
올.
Might come in handy.
아재 고마워. 전통주의자인 줄 알았는데. 도박이라뇨? 이런 이런.
How about that?
야래 야래.
Always lectured us on evils, but you're a gambler yourself.
도박을 하시다니 야래 야래.
Stop talking. Got a griffin to kill.
속세에 물이 들었군. 먹을 거다! 먹을 거다! 맛있겠다! 그러나 함정이지롱! 잠깐만요. 단축 메뉴를 여세요. 뭐 석궁? 아하. 석궁을 이용해서 X를 선택하고 활성화시키세요. 어, 알트 원을 누르면 석궁에서 화살을 쏩니다. 아, 잠깐만요. 니 안 쏘는데요? 알트 원.
It's about to dive.
안 쏘는데요, 얘가? 얘가 안 쏴요! 오, 됐다. 아, 쏘는구나. 피가 거의 안 나는데요? 죄송하네. 야, 이거만 해서 될 게 아니다. 가자, 가자.
Damn, it's fast.
난다, 난다, 난다. 날 때 떨어뜨리는 용도구나, 이거. 알았어. 뭐야, 못했어? 왜 못했냐, 도대체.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그, 정비할 때가 아니에요. 빨리 가야 해요. 님! 어디 갔어, 얘?
나 근데 벼락 그거 안 먹지 않았습니까 지금? 나 지금 벼락 그거 못 먹었는데.
Don't let it get away!
어, 알았어. 잠깐만. 화살. 어디가? 야, 이거. 아재! 못 도망가게 못하겠는데 어떡하죠? 큰일났다. <laughs> 도망갔죠요! 도망가버렸죠요! 어디 갔어요? 어? 어디 갔지? 벼락을 안 썼어, 문제는. 잠깐만. 아, 이거 추, 추적해야 되나 보다. 추적하자. 이 아저씨 어디 갔습니까? 이 아저씨 어디 갔어요? 아재? 저, 아재! 배심, 배심이요? 배시, 배식해요? 뭐였지? 이름이? 응? 뭐 옆에 보고 있지 않았습니까? 잠깐만요. 아니구나. 이거 위쳐 세서 굳이 안 해도 사플로 잡을 수 있겠는데? 저 위에 있나 본데? 사플로 잡을 수 있겠는데? 위에 있나 본데? 어, 잠깐만, 올라가봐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 위에 있나봐. 사플이 문제가 아니라 위치가 표시가 되잖아. 이거 뭐야? 치워! 이거 치워! 안 되잖아. 미안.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있구만. 야, 어디가, 임마! 떨어져, 임마. 그렇지. 떨어져, 임마. 아재 어디 갔습니까? 아재, 저 도와줘요. 히야! 하! 하! 또 날아, 또 날아, 또 날아.